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니지입니다. 지금 현재 태국 방콕에 있는데 여기는 태국에서 좀 유명한 카오산 로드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카오산 로드에 마담 무사라는 카페에서 지금 쉬는 중입니다. 저희가 지금 우기에 왔거든요. 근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비도 아주 잠깐 오고 날씨 요정 강림한 것처럼 비도 안 오고 그냥 쨍쨍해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그냥 친구랑 같이 카페 온 기념으로 저희가 여행을 할 땐 저희 핸드백에다가 어떤 걸 넣어 다니는지 그 What's in my bag을 친구랑 같이 찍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What's in my bag 한번 찍어볼게요. 우선 저희 여행 오려고 온다고 가방 맞췄어요. 이거는
아이스크림 치우자.
여기 마스마 롤즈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저는 호피문이고 얘는 플라워문이거든요. 예쁘죠? 그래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 가방엔 뭐가 있는지 보자면 짠! 요거는 제가 지금 소니 ZV-1으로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그거 케이스거든요. 일단 저한테 케이스, 요 카메라는 저한테 빠질 수 없는 거라서 늘 챙겨 다니고 있고, 그다음 두 번째도 카메라예요. 카메라를 제가 진짜 많이 들고 왔는데 요건 디지털 카메라거든요. 보이면 사이버샷입니다. 소니 거예요, 요것도. 짜라란! 예쁘죠? 이건 소니 사이버샷 T10 시리즈거든요. T 시리즈고 10번 10이에요, 10. 10이고 좀 감성 있게 잘 나와요. 원래 여기 끈도 따로 있었는데 제가 새로 샀어요. 이걸로. 짠! 세 번째도 <laughs> 카메라인데 요거는 코닥 필름 일회용 카메라거든요. 이걸로 방콕 거리에서 찍어주려고 야무지게 챙겨왔어요. 그래서 카메라만 3개나 챙겨왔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결과물 보여드릴게요.
몇 장 찍을 수 있지, 이거?
요거는 27장? 내가 원래 이거 말고 제가 하나 더 챙겨왔는데 그건 캐리어 안에 있는데 그게 아마 37장인가? 35장인가? 그 정도 찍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오늘 이걸 다 써버리자.
아, 오늘 이거 무조건 다 써야지. 카오산이랑 람부뜨리에서 다 찍어버리자. <laughs> 이거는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 건데 이건 저희들의 지갑이에요, 지갑.
현금이 들어있는 바트.
이렇게 바트들을 다 넣어 다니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 안 챙겼나 우리?
뭐? 호텔 키?
카드. 호텔키. 아, 호텔키 네가 가지고 있구나.
내가 가지고 있나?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저희 바트를 넣어 다니는 지갑이에요. 원래 헬로키티도 있는데 여기에다가 다 먼작기에다 다 몰아왔어요.
요거는 제가 그냥 한국에서도 늘 넣어 다니는 거긴 한데 여기 안에 제가 뭘 넣어 다니냐면 이클립스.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다. 왜냐면 말할 때 입냄새 나면 안 되니까 늘 넣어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랑 친구랑 돌아다니면서 많이 먹으면 입냄새 나기 때문에 이것도 늘 챙겨 다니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그냥 각종 위생용품 넣어 다니는 거라서 그냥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다음 또 파우치인데 요거는 제가 화장품 넣어 다니는 거거든요. 그냥 지갑 사서 받은 요 복주머니가 있었는데 그냥 여기에 다 넣어 다녀요. 파우치를 보여주면 이건 바닐라코 팩트고 요즘 최근에 올리브영 세일할 때 가서 샀는데 스누피 에디션 나와서 이거 하나 구매했어요. 그리고 저번 왓츠인마이백에서 소개해줬던 더샘 팩트, 파우더 팩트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내가 이거 사실 얘 추천 받아서 산 건데 진짜 저도 그냥 이거 한 6개 집에 쟁여져 있다, 새거.
안 떡지잖아요.
이건 떡지지도 않고 진짜 좋아. 이 진짜 좋아 이거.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리고
메이크업 포에버 대신 이거 쓰면 됨.
아 맞아, 메이크업 포에버 대신 이거 쓰면 돼, 진짜. 다음은 짠! 이거는 선크림이에요. 그러니까 휴대용으로 수시로 바르기 좋은 선크림이라서 제가 하나 들고 왔어요. 좀 뭔가 지워졌다 싶을 때 한번 바르자.
어, 그러자.
그리고 립은 헤라의 립을 들고 왔어요. 이거는 뭐였지? 누드였나?
란제리.
아 그래. 란제리.
422.
아 422호. 누구에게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MLBB 컬러라고 해야 되나? 여기 포인트가 보일라나? 약간 데니지라고 되어 있거든요. 제 채널명이 각인되어 있어요. 이건 친구가 생일 선물로 선물해줬어. 그리고 짠! 요것도 바닐라쿨 틴트인데 요거는 약간 바르면 화한 느낌도 나. 되게 좋다 이거. 짠! 그 다음은 보조 배터리예요. 이거는 용량이 10,000짜리거든요. 그래서 여행하는 내내 이거 하나 풀 충전해서 다니면은 야무지게 그냥 배터리 걱정 없이 그래도 사용할 수 있어. 그 다음은 짜라란! 요거는 헤라 핸드크림이에요. 사실 이거는 굳이 여기 방콕에 챙겨올 필요는 없지만 제가 손이 되게 잘 트고 건조한 편이거든요. 조금만 건조해줘도 쉽게 뭐가 올라오는 피부라 가지고 요거는 수시로 그냥 제가 발라주려고 샀어요. 그래서 가지고 다닙니다.
짜라란, 이어폰이에요. 저희가 숙소에 나와서 여기 이동하는 데까지 거리가 꽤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그냥 이렇게 이어폰을 꽂고 노래 들으면서 바깥 구경도 하고 그래요. 예쁘죠? I love poo. Hello. 짠! 귀엽죠? 이거는 저희가 어제 키링을 샀는데 아이콘 시암이라는 방콕의 쇼핑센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한 키링이거든요. 친구랑 같이 구매를 했어.
짠짠.
짠짠, 귀엽죠? 얘는 약간 분홍색이랑 약간 민트색이 섞여 있는데 저는 노란색이랑 민트색이 조금 더 강한 그런 캐릭터예요.
배 모양 다른 거.
맞아, 나는 하트고 얘는 별이야. 이쁘다. 뒷면도 보여주자. 귀여운데? 우리 진짜 이거 잘 샀다.
그러니까.
이건 350바트.
케어베어스, 케베.
응, 캐베고 350바트 개당. <laughs> 생각보다 싸진 않아요.
그냥 방콕은 한국이랑 물가 똑같아.
아, 물가 진짜 똑같아. 짠. 소개해 주시죠.
자, 먼저 <laughs> 바꾸 장바구니, 휴대용 장바구니. 이제 야시장이나 장 보고 나서 담아갈 수 있도록 매우 매우 귀여운 미니 사이즈, 아니다, 베이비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이제 온라인 면세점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막 방콕으로 들고 온 귀여운 딸기 무늬 장바구니라 볼 수 있지.
응. 이거는 근데 진짜 귀엽다. 딸기 모양이어서 귀여워.
근데 막상 가져오니까 그때 푸켓에서 한 번 쓰고 한 번도 안 쓰긴 했는데 <laughs> 뭐 이건 한국 가서도 쓸 일이 있을 테니까.
많지? 무조건이지.
이거랑 그다음은 이제 우리가 푸켓에서 갑작스러운 폭우 때문에 <laughs> 에코백이 모두 침수라 해야 되나?
맞지?
에코백이 흠뻑 젖어가지고 이제 방수 파우치로 무장을 하고 다니는데, 파우치 안에 보조 배터리랑 모든 걸 넣고 다니고 있어요. 이제 디지털 카메라 여행용으로 <laughs> 나도 하나 따로 샀고,
전 카메라 러버. 이거 진짜 잘 나와요, 이거 솔직히.
이거 뭐였지? 캐논 아수스 970IS
응.
모델이고 몇 년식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거 2009년.
2009년식.
근데 이거 사진이 진짜 잘 나와요, 이거 솔직히.
렌즈 터트리는 순간 완전 사기. 근데 얘는 약간 햇빛 밑에서 찍어야 예쁘고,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저의 사이버샷은 약간 어두운 데서 찍어야 그때 빛을 발해.
실내?
약간 둘이의 역할이 달라서 두 개 다 들고 다녀요.
응. 맞아. 그리고 너는 버즈를 들고 왔더만. 난 줄 이어폰, 내가 에어팟을, 나 같은 사람 좀 많지 싶은데 에어팟을 내가 4대인가 5대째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laughs> 줄 이어폰은 한 6개 정도 잃어버려가지고 이제 이번에 여행용으로 또 하나 샀고 잃어버릴 것 같아서.
<laughs> 맞지? 맞지? 야무지다 야무져.
그리고 보조 배터리랑 충전기. 충전기도 이렇게 방수 파우치 안에 같이 넣어놨어.
보조 배터리는 진짜 우리한테 생명과 같다.
나도 선크림 제일 작은 거 하나 챙겨왔는데 이건 셀퓨전씨 선스틱이거든요. 이제 밖에서는 아무래도 여기서는 손 씻기가 좀 힘드니까 스틱형으로 준비를 했고.
응. 맞아. 실제로 저거 많이 사용해.
근데 내가 쿠션은 생각을 좀 잘못했는데 한국에서 이거 정샘물 쿠션만 쓰는데 이게 좀 glow한 파데다 보니까 여기서는 조금 너무 얼굴에 개기름 낀 것 같더라고.
맞아, 살짝. <laughs> 약간 광택기가 많이 돌지.
그래서 최소 세미 매트 파데로 준비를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아.
맞아.
왜냐면 너무 습해가지고.
그치, 그치.
이건 통이 작년 홀리데이 에디션이라서 이거 하늘색으로 좀 나와가지고.
근데 이거 예쁘다. 정샘물 게 좋아.
맞아. 이건 겨울? 다 봄, 가을, 겨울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혹시 모를 볼펜? 시그노 볼펜. 내가 애정하는 시그노 볼펜.
<laughs>
<laughs>
볼펜.
그리고 이거는 옆에 데니지랑 템이 좀 겹치는데 더샘 파우더랑 헤라립.
란제리.
이거는 란제리는 내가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샀어.
근데 저건 진짜 국민템인 것 같아.
이거 호텔 룸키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laughs>
안 볼까봐. 이건 바닐라코 립 라이너. 이제 오버립 필수템.
자세히 보여주시죠.
이거 밥 먹으면 솔직히 아따맘마 되잖아, 다 오버립.
그치? 맞아.
그래서 이거 들고 다니면서 수정해줘야 돼가지고.
아, 근데 이게 되게 그 뭐야, 립 라이너가 발림성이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이거
이건 2호 누드 베이지. 이게 웜 톤용.
<laughs> 맞아, 웜 톤용.
그리고 대마 냄새 때문에 눈이 따가워가지고 인공 눈물.
응. 아, 맞아. 여기 대만 냄새 때문에 눈이 너무 따가워.
그리고 이건 좀 못생겼긴 한데 내 집게핀 <laughs> 옛날에 사놓은 건데 이게 너무 가벼워가지고 너무 편해서.
<laughs> 아, 집게핀 있었으면 나 빌려주지. 오늘 반묶음 할 때 사용.
이건데 반묶음 하기엔 너무 크잖아요.
그건 그래.
그런가?
내가 단발이라서. 유튜브 초보, 유튜브 초보.
그리고 선글라스는 이제 들고 왔는데 생각보다 짐이 돼가지고 안 들고 다니더라고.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인데
나도 집에서 들고 올걸. 숙소에 두고 왔어.
오늘 착장이랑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 챙겨오긴 했어. 근데 이제 해져가지고 쓸 일이 없을 듯?
<laughs> 사진 찍기요. 사진 찍기용이지.
잼몬 누보였지 싶은데? 맞네. 잼몬 누보 제품이고요.
가까이서 보여줘.
짠.
근데 이거 진짜 예뻐. 내 거랑 살짝 비슷하나?
니 건 옆에 살짝 튀어나와 있네. 좀 그냥 기본 디자인?
근데 얘는 옆에 라인이, 옆에가 예뻐요. 옆에가 초점이 안 맞네.
그러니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바뀌어서 흰색, 검은색 안경집이잖아.
맞아, 검은색 케이스 사러 왔지.
난 흰색이 더 좋, 난 흰색이 더 좋거든.
응. 검은색 케이스가 제 거예요.
검은색이 돼서 아쉽다. 난 흰색이 더 좋은데.
응. 그니까. 이게 더 예뻐.
물티슈인데 <laughs> 좀 귀여운 물티슈가 아니라 홍보용, 모델하우스 홍보용 물티슈.
<laughs> 이거 사실 이거 제가 들고 온 건데 얘 가방에 넣어놓은 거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아파트 홍보하는 그런 물티슈인데 요긴하게 뭘 닦을 때 쓰기 좋아가지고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것도 소개하자, 이거.
응, 아마 이것도. 응, 우리가 샀지. 이거는 쉬인에서. <laughs>
우리가 쉬인에서 산 헤어핀인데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현지에서 그냥 길에서 이런 색깔별로 핀 다 팔고 있고,
널렸다. 널린 게 얘야, 솔직히.
굳이 쉬인이나 알리로 주문하지 않아도 여기 와서 사도 될 것 같아요.
응. 인정.
더 예쁜, 그리고 종류도 더 예쁜 것 같아요.
맞아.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왓츠인마이백 촬영을 해봤는데 다음에는 제가 바캉스 룩 어떤 걸 입었는지 그거를 한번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